SOLiVE KOREA. 네, 안녕하세요. SOLiVE 캐스터 배수연입니다. 네, 오늘 제 옆자리가 비었어요. 어디 갔지? <laughs> 어디 갔어? <laughs> 오늘 사실 그 정민 캐스터 오는 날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앞에 행사가 있어요. 그 미스 유니버시티 행사에서 지금 엠씨를 오늘 맡고 계신 것 같은데요. 행사가 좀 길어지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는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들어 도착하는 대로 또 저희 스튜디오 옆자리 앉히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보니까 정민님만의 곰돌이, 네, 저렇게 적혀있긴 한데, 음, 봄돌이로 돌아오십시오.
Okay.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날씨는 또 어떻게 체감하셨는지 궁금하고요. 저희 오늘 날씨 이후에 또 내일은 유월 육일 현충일이에요. 그렇죠? 또 그 현충일 날씨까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석 체크 먼저 해볼게요. 삼덕님 와 계시고요. 그리고 햇님님도 와 계시고, 네, 커먼요님, 채령 천사님, 그리고 박화복님 와 계시고요. 정민님만의 봄돌이님, 네, 계시고, 그리고, 음, 어, 아까 새로 오신 분 계셨는데, 카롭스마님도 와 계시고요. 아, 아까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아, 댄디 스타일. 맞아요. 댄디 스타일님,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또 오셨는지 궁금해요. 어느 지역 계신 우리 서포터분이시죠? 지역 알려주세요. 네. 아, 채령천사님 아는 동생분이래요. 그러면 대구? 네, 어, 저희 대구 서포터분이 정말 많죠? 네, 반갑습니다. 알겠어요. 저희 방송 아마 쉽게 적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저희 테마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테마 함께 보시죠. 두구두구두구두구. 어머, 네. <laughs> 짜잔! 현충일입니다. 내일 바로 현충일이고요. 전국이 대체로 맑고 낮 동안에 더워요라는 저희가 테마를 한번 잡아봤어요. 네, 맑고 덥다. 음, 현충일 다들 어떻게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하네요. 네. 자, 그런 얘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나눠보도록 하고요. 첫 번째 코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 나와주세요. 함께 정리해보는 오늘 날씨 소라 요미 시간입니다. 자, 오늘 하늘이 과연 어떤 모습이었는지 저희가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사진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사진 보겠습니다.
네, 곰돌이님 사진부터 보겠네요. SOLiVE 일 번 타자 봄돌입니다 하셨는데요. 네, 오늘 굉장히 맑은 하늘이었어요. 그쵸? 음, 날씨가 좋다고 하셨고요. 시원하고 따뜻한 날씨? 음, 네, 아이고, 사진을 좀 더 크게 보고 싶어요. 네. 자, 오, 맑은 하늘에 이렇게 하얀 구름이 너무나도 예쁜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사진은, 어우, 완손이님 사진인데요. 네, 시커먼 구름과 하얀 구름이 서로 대치하고 있는 듯한, 듯한이에요, 듯한. 이거 왠지 그거죠? 자동차 그 앞유리에서 찍으신 거 맞죠? 그런 것 같아요. 네, 오늘 아래에 있는 요 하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주 구름이 좀 많이 끼긴 했었어요. 음, 네. 그리고 다음 사진은 여기는 어딘가요? 현우님. 네, 서울 수유동의 하늘이고요. 솜사탕 구름 같아요. 햇살은 여전히 강력할 듯합니다. 자외선 차단제, 선글라스가 필요한 하루네요 하셨는데요. 맞아요. 오늘도 좀 햇살이 좀 뜨겁기는 했어요. 그래도 구름이 많이 껴서 그런지 어제보다는 좀 덜 하더라고요. 그쵸? 네, 고맙습니다. 네, 와, 여기는 또 어디예요? 굉장히 풍경이 예쁜데 경산, 네. 어제보다 더 덥고 더 빠르게 기온이 오르고 있어요. 바람이 불면 참 좋을 듯하네요. 어제와 같은 곳에서 찍었다. 오, 그렇군요. 많이 더웠나 봐요. 경산, 맞아요. 오늘 경산지방 되게 더웠어요. 삼십이 도 정도까지 기온이 올랐던 것 같은데? 네. 정말 더우셨겠다. 그리고 다음 사진은 햇님님. 네. 울산. 허, 건물 밖으로 나오자마자 얼굴이 일그러집니다. 자외선 너무 눈부시다고 하셨는데요. 진짜 눈부셔 보이네요. 예. 바람이 안 불면 더위가 피부로 느껴진다고. 오늘 남부지방 쪽 특히나 좀 많이 더웠었죠. 네. 그리고 여기는 또 부피님. 어, 열심히 사진은 올려주시는데 오늘 채팅창 안 오셨죠? 네, 출석 체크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부피님 너무 더워요. 정말 쪄 죽겠어요. 땀은 나고 유유. 어, 너무 더우셨나 봐요. 네, 그래도 하늘은 굉장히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삼덕님의 또 서울 오늘 오후 사진인데요. 어제처럼 많이 더워요. 소나기라도 왔으면 좋겠네요 하셨습니다. 음, 구름이 좀 많이 끼기는 했었습니다. 그쵸? 그리고 최창식님, 대구 하늘, 어, 네. 조각구름, 네. 지금도 대략 아, 삼십이 도, 맞아요. 오늘 대구 지방 정말 많이 더웠습니다. 통닭구이 되겠어요. 네. <laughs> 잘 살아남으셨죠?
자, 그리고 다음은요. 박화봉님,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찍은 하늘이에요. 우와, 오늘 코엑스에는 또 어떤 일로 가셨어요? 음, 바람이 좀 불고 있어서 시원하다고 하셨는데, 네, 오랜만에 또 다른 지역에서 사진을 찍어주셨어요. 그쵸? 오랜만에 가셨다고 했는데, 네, 영등포의 하늘에 이어 <laughs> 삼성동까지. 음, 그리고 여기는 어디죠? 오, 울산 구름바다님이시고요. 음, 망종인 오늘 구름 낀 하늘 사이로 따가운 햇볕이 내리쬐면서 눈이 부실 정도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바람이 좀 불면 더위가 좀 식혀졌다라는 요런 사진 보내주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사진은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산 하늘 정말 예쁘죠? 네, 댄디 스타일님의 사진도 저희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오늘 위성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위성 영상을 봤더니 오늘 대체로는 맑은 날씨였어요. 그렇죠? 음, 그런데 좀 많이 더웠죠. 특히나 그 경상도 지방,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삼십 도를 넘는 지역이 많이 있었는데요. 아마 많이 더우셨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북쪽에, 북쪽에 하얀 구름 눈에 보이시죠? 요 구름. 네. 이 구름이 점점 점점 내려오면서 오늘 밤에 울릉도 독도 지방 그리고 강원도 산간, 강원도 북부 쪽 산간 지방을 중심으로는 약간의 또 비 소식이 들어있는 상황입니다. 요 점만 좀 체크를 하고 넘어갈게요. 음, 그리고 오늘 밤에 또 안개가 끼는 지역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느 지역이 되냐 하면 주로 강원도 산간이라던가 또 경상도의 내륙 쪽, 산간 쪽, 그리고 남해안과 제주도까지 이렇게 좀 포함이 되네요. 네, 오늘 밤 사이에 좀 안개가 짙게 낄 가능성이 높고요. 음, 저희가 짚어드리지 않은 지역도 옅게나마 좀 뿌연 그런, 음, 안개 약하게 좀 낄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이 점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서울은 한낮 기온 이십칠 점 오 도 정도까지 올랐는데요. 네, 어제 많이 올랐던 거에 비한다면 조금 내려가기는 했지만 그래도 좀 더운 날씨가 이어지긴 했었죠. 자, 다음은 저희가 아시아 지역을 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아니에요. <laughs> 네. 볼게요. 네, 여기 있어요. <laughs> 자, 한, 하나, 둘, 셋. 짜잔. 자, 우리나라가 여기 위치해 있고요. 오늘 체감이 때때로 구름이 많아졌고 그리고 햇빛이 있으면 더움. 오늘은 대부분 지방에서 좀 더운 듯한 더운 날씨를 체감을 했고요. 그리고 북한 쪽, 중국의 북부 쪽으로 올라갔더니 변하기 쉬운 날씨, 뭔가 좀 오락가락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조금 쌀쌀하면서 지내기 좋음까지의 체감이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일본 남쪽 해상 쪽 여기는 지금 하얀 구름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그 삼 호 태풍 마와르의 구름인데 이 지역은 구름이 많고 곳곳에 소나기 그리고 쌀쌀함에서 지내기 좋음까지 체감이 있었습니다. 음, 나머지 대체로 좀 더웠던 지역들이 많이 있었어요. 자, 오늘의 베스트 사진은요? 어떤 분이시죠? 어떤 분이시죠? 네, 오, 어머, 엔젤 하느님께서 알아주셨어요. 네, 제롬님의 사진입니다. 네, 저희가 제롬님 사진 오늘 베스트 사진으로 뽑아봤습니다. 음, 너무 예쁘죠? 네, 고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오늘 날씨 포인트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짜잔! 네, 오늘 밤에 대부분 좀 맑은 날씨가 계속 이어져요. 하지만 울릉도 지역이라던가 또 강원도 북부 산간 쪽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 울릉도 독도 지방 같은 경우는 좀 오늘 밤부터 새벽 사이에, 밤 사이에 좀 쏴 하고 좀 한때 좀 강하게 내릴 수 있는 그런 비가 내릴 것 같고요. 강원도 북부 산간 쪽은 좀 약한 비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서 혹시나 또 경기 북부 일부에도 약하게 빗방울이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또 내륙 산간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제주도 지방까지도 해서 안개가 다소 좀 짙게 낄 가능성이 있다고 하네요. 네, 오늘 날씨 포인트 여기까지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상갈매기님 현재 대구 이십칠 도 하셨네요. 어우, 저녁이 되었는데 그쵸? 자, 그렇다면 내일 날씨는 어떨지 저희가 다시 한번 다음 코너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 나와주세요. 내일 날씨 포인트 소라 요미 시간입니다. 네, 음, 사진 몇 개만 볼까요? 시간이 있겠죠? <laughs> 네. 자, 엔젤 하늘님 사진, 어, 너무 예뻐서 제가 하나 뽑아봤어요. 뭔가 엽서에 나올 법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날이 저물어서 햇살 더 밝아지고 구름 없고 푸른 하늘, 시원한 날씨, 뭔가 다양한 <laughs> 내용들을 좀 뽑아주셨는데, 음, 사진 너무 예쁘네요. 네, 감사합니다. 엔젤 하늘님. 그리고 여기는 네, 대구의 수성못 사진, 여러분들 좀 더우신데 시원함 느껴보시라고 요 사진 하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와, 도심인데요, 도심? 네, 몬테규 구구님께서 또 퇴근길 서울의 풍경을 찍어 보내주셨어요. 바람이 불어서 구름이 이동하는 것이 휴일을 앞둔 제 발걸음처럼 <laughs> 빠르네요. 아, 오늘 빠른 퇴근을 하셨나 봐요. 내일 또 쉬시니까, 그쵸? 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또 요런 재미가 또 쏠쏠합니다. <laughs> 몬테규 구구님 어디 가셨는지 궁금하네요. 네, 저희 위성 영상 보면서 유월 육일 현충일 날씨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죠.
자, 내일도 계속해서 우리나라 고기압의 영향에 놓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맑은 날씨가 이어진다라는 것만 좀 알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소라요미 유월 육일 수요일의 날씨입니다. 음, 지역을 나누지만 크게 날씨가 많이 나쁜 것 같지는 않고요. 자, 우선은 대부분 지방, 제가 표시해드린 대부분 지방에서 내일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 같아요. 네, 아침에는 좀 다소 낮은 구름이 끼는 듯해서 어, 오늘 구름이 좀 많이 껴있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낮 동안에는 또 구름이 좀 양이 좀 없어져서 좀 맑은 하늘을 보일 수도 있겠고, 좀 구름이 가끔씩 좀 많이 끼는 그런 날씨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대체로 맑고요. 오늘보다는 그래도 구름 양이 조금 더 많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표시해드린 전남과 제주도 지방 같은 경우는요. 자, 우선은 이렇게 대체로 맑은 날씨가 되겠고요. 오후부터 점차 구름이 많이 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역시나 또 더운 날씨, 무더위가 계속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기온을 좀 살펴볼까요? 네, 아침 기온 서울 같은 경우 한 십팔 도 정도, 그리고 한낮 기온이 이십구 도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부산의 경우는 아침 기온이 이십 도, 그리고 낮 최고 기온 이십팔 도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밤이 되면 또 안개 끼는 지역이 있는데요. 어느 지역이냐 하니 주로 서해안 지방이라던가 이렇게 제주도 지방, 좀 이런 지역에서는 밤에 좀 차츰차츰 안개가 낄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음, 그리고 내일 왜 금성, 이렇게 태양면을 이렇게 지나는 금성을 볼 수 있다는 소식 들으셨죠? 예. 그래서 내일 대부분 우리나라 지방에서는 금성을 좀 그 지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고 하네요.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이야기는 저희가 나중에 다시 한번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날씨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내일 날씨 포인트 같이 한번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짜잔! 네, 현충일입니다. 음, 어떤 계획들이 있는지 궁금하긴 한데요. 더위가 계속된다고 하죠. 네, 오늘만큼 또 더운 날씨가 이어지니까 여러분들 또 외출 계획 많이 세우셨을 텐데 밖에 나가실 때 좀 시원한 차림 하시고요. 그리고 밤이 되면 서해안과 또 강원 산간지방 중심으로 해서는 또 안개가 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뭐 해안지방 다니실 때 밤에 빠른 귀가 <laughs> 하시고요. 그리고 음, 금성 그 지나가는 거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렇게 저희 그 일식안경, 네, 요거를 끼고서 봐야 됩니다. 아셨죠? 네. <laughs> 이렇게 해서 내일 또 금성을 볼 수 있는 기회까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내일 날씨 포인트까지 정리를 해봤으니까 저희가 이제 조금 더 자세한 날씨 보도록 할게요. 지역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유월 육일 현충일인 내일 대부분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서울 경기 지역부터 살펴볼게요. 네, 서울 경기지방 내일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가끔씩 구름이 지나겠지만 오늘보다는 구름이 좀 많이 낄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네, 강원도 지방도 내일 종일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낮 동안에 더우니까요. 수분 섭취도 잘 하시길 바랍니다. 네, 충청도 지방 역시 맑은 날씨가 종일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서해안을 중심으로 밤부터 차츰 안개가 끼겠습니다. 네, 전라도 지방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전라남도 지방은 오후부터 점차 구름이 많이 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경상도 지방도 내일 종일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산의 한낮 기온 이십팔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네, 제주도 지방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오후부터는 차츰 구름이 많이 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밤에는 안개가 낄 가능성도 높다고 하네요. 네, 울릉도와 독도 지방도 내일은 종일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가끔 구름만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나들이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뭐 어디론가 계획 세우셨을 것 같은데 내일 네, 뭐 비 소식도 특별히 없고요. 다만 이제 더운 날씨가 계속 이어진다고 하니까 좀 옷차림 신경을 쓰시고 또 햇빛, 자외선 차단할 수 있는 용품들 많잖아요. 그런 거 좀 챙겨서 다니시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네, 엔젤라님은 또 등산 계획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좋죠? 저도 등산을 꼭 한번 가보고 싶은데, 네, 체력, 네? 가면 되죠?
네.
어, 맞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계획 좀 잘 한번 세워보시고요. 저희 일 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만나요.